자기네들이 새로운 헌법과 법을 만들어 가지고 국가를 세우는 게 그게 혁명입니다. 혁명. 근데 제가 여기 광화문광장 와서 보고 그러니까 촛불 혁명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촛불 난동 폭동이었지 혁명이 아니었습니다. 자, 지금은 2022년 3월 전 세계 인류 문명은 새로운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 그렇습니다. 옛날 80년대, 50년대 빨치산, 남로당, 노동당, 5.18 그 세력의 이념과 사상을 가지고 이 다가오는 세상에 우리가 대처할 수 있을까요? 전혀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데 준비된 것이 전혀 없어요. 기득권들은 자기네들이 정치 권력, 경제 권력, 종교 권력, 정부 국가 권력, 기업 권력을 모든 것을 다 차지하기 위해 가지고 현재 개헌을 말하고 있고 이연제 정부제를 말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번 대선 신경 안 써요. 여기 누가 정권을 잡든 간에 그 정권은 1년은 넘기겠지만 그 뒤로는 엄청난 혼란이 생겨버립니다. 촛불 일어나기 전에 전라도 광주에서 올라왔던 광주 민주노총 기아 노조원, 민주노총 노조원, 빨간 우의, 그들이 빨간 우의를 입고 1000명이 서울에 올라올 것이고, 또 그 당시 백노인 물대포 맞고 엄청나게 투쟁을 한 백노인이 1000명이 올라와가지고 정권을 흔들어 버릴 것입니다. 이거 예고되고 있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5.18 정신을 이어받아가지고 모든 곳에서는 5.18 광주 사태처럼 한 것처럼 똑같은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그럴 것입니다. 이거 어떻게 대비할 것입니까? 우리 민초들 그때 되면 모든 경제가 다 무너져. 그리고 문재인 정권, 우리가 국권을 맡겨놓았는데 이들은 칫솔, 치약, 빤스까지 자기네 걸 가지고 청와대에 들어간다고 했는데 현재는 이 사람들이 도적대, 도둑놈들이 되어가지고 모든 것을 다 약탈해갔어요. 그리고 지방자치제 선거를 통해서 장이 된 자들은 화천대유, 대장동, 애마부인, 김부선까지 따먹어버리고 공짜 오입을 하고 지금 나라가 개판이 되어버렸어요. 대통령 선거를 하게 되면은 정치 공약을 가지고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국가를 미국보다, 일본보다, 독일보다, 프랑스보다 더 뛰어난 국가를 만들 것이다. 우리 국민들을 전 세계 어디를 돌아다녀도 대한민국 여권을 갖고 있으면은 가장 먼저 통과되고 대우받는 그런 국가와 국민을 만들 것이다. 그런 것은 말하지 않고 졸리고 떴느니 형수 거시기를 확! 이런 소리를 하는 게 이게 대한민국 현재 대통령 선거고 그렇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보다 한참 아래에 있는 자들이 여러분들에게 명령을 하고 세금을 뜯어가고 모든 노동력을 착취하고 하라는 의무를 다 하라고 하고 있고 지들은 도둑놈이 되어가지고 코로나 사태로 우리는 해외여행도 못하는데 그놈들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삐까번쩍 삐까삐까 하면서 돌아다니고 대통령 영부인은 패션쇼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억하잖아요. 필리핀 마르코스 대통령의 영부인이었던 이멜다, 마르코스 이멜다 우리가 기억하고 있고 그랬잖아요. 지금 시민단체가 저 청와대에 있는 김공공 정수기 여사의 옷이 어디에서 났는가 다 경비를 밝히라고 하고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그걸 항소를 해가지고 법적으로 밝히지 못하게 해놓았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자, 지금은 2022년 전 세계는 과거의 모든 사상을 레닌, 마르크스, 뭐 자본론, 국부론 이런 게 통하지 않는 세상이 되어버리고 그랬어요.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사상이 나타나는데 우리가 어찌하여 이렇게 이런 나라를, 이 좋은 나라를 분열시키고 돈과 서로 분열을 시키고 5.18 말하면은 5.18에 대해 가지고 말하면은 7년 징역 7천만 원 벌금을 때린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이런 세상에서 살 수 있고 그렇습니까? 표현의 자유, 양심의 자유, 집회의 자유, 언론의 자유, 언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광화문 광장은 언론 모든 기자들이, 언론인들이 종사하는 공간이고 그렇습니다. 앞에 조선일보, 앞에 동아일보, 종편, 저 건너 중앙일보, 언론 재벌들이 모여 살고 있는데 이 언론은 취재를 해도 받아쓰기를 하지 말고 객관적으로 보도를 해야 되는데 이들이 언론이 지금 지 권력을 지키기 위해 가지고 선전 선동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이번 대선에서도 저 언론에 엄청나게 떠들고 자기들 권력을 지키기 위해 가지고 공작하는 게 저 눈에도 보입니다. 조중동 저거 없어져야 됩니다. 좌파 단체, 일부 좌파 단체가 조중동 없어 폐간해야 되고 없애버려야 한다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중동 없어져야 합니다. 국민들을 바보로 만들어버리고, 그리고 그 조중동에 있는 언론 기자들은 현재 자유세계, 우리가 자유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길러낸 인재가 아니고 저쪽에 빨치산 노동당, 남노당, 5.18 그쪽에 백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저 데스크에 앉아 있어 가지고 이 언론을, 대한민국 언론을 당나귀 언론, 원숭이 언론, 몽키 언론, 바보 언론으로 만들어가지고 완전히 대한민국 국민들을 바보로 만들어버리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는 미국 모든 newspaper, 잉글랜드 newspaper, Japan newspaper, 이 모든 것이 다 번역이 되는 시대에 살고 있고 그렇습니다. 자, 단추 하나만 누르게 되면은 서울대 안 가도 돼, 고대 안 가도 돼, 하버드 안 가도 돼, 스탠포드 거 다닐 필요 없어. 스마트폰 하나를 가지고 다 지식을 습득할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자, 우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자, 대한민국의 이 방송을 보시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도 앰프와 마이크를 다 구입하시고 이 유튜브 램블 생방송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게 지금 너무나 저렴하게 영상을 만들 수 있고 그렇습니다. 각자 만드셔가지고 뛰어나와서 중공 공산당의, 중국 공산당의 돈을 받아먹은 기득권 새끼들, 부패 타락한 기득권 새끼들, 이 새끼들 껍데기를 확 뺏겨가지고 조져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권을 찾아야 되고 여러분들을 착취하고 압박하는 기득권들 그리고 권력자들 뭐 재벌들 다 껍데기 벗겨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 4개월 전에 미국에 들어가신 그 저희 동지가 계십니다. 근데 그분이 아주 똑똑한 분이고 그래요. 그래서 힐러리 클린턴, 빌 게이츠가 사형당했다고 하는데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 가지고 그분이 살고 있는 동네에 가가지고 보니까 힐러리 클린턴, 빌 게이츠는 살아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음모론에 빠지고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음모론을 부르짖고 있던 사람들의 유튜브에서 쫓겨나가지고 저쪽에다 넘어갔는데 거기서도 이곳은 뭔가 냄새 나지 않고 그렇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바보입니까? 지금 우리 저기 그 한 여사님 여기 오셨는데 마이크 주고 제가 또 말씀 담아보고 그러겠습니다.
자, 마스크 벗고 말씀하세요. 제가 편집하기 위해서 하나만 시간은 10분. 그래서 정확히 시간 머리를 좀 돌리.
잠깐만요.
뒤로 뒤로 쭉 뒤로.
태극기 여러분이요, 안녕하세요. 자, 저는 여기는 대한문에 지킴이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대한문에 지킴이 있어서 지금 저 선거 또 집회 이 여러 가지 문제로 있습니다. 지금 제가 대한문에서 광화문 사거리 여기 저 청와대 있는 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일일이 이렇게 보니까는 자, 선거도 좋지만은 선거도 똑바로 알고 선거를 하셔야 됩니다. 예? 지금 이 선거라는 거 이재명도 안 되고 윤석열도 안 되고 자, 이 조원진도 세 갈래 있고 누구를 해야 할지는 우리가 작담을 못합니다.
각자가 지금 선거 하시는 거 얼마 안 남았으니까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겠지만 이 선거도 저 독신자들에게 찍는다면은 자신들도 독자입니다. 이거 뭐 틀린 말이겠습니까? 자, 나라를 지키겠다는 사람이 자, 쉬어쉬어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이 바람이 지금 찬바람도 흔들흔들합니다. 근데 사람이 마음까지 흔들흔들하지 마시고 이 사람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가 아니면은 이 공산당 좌파들 이렇게 해야 되는지 지금 코레라 문제 사건으로 사망자가 20몇 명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이 코레라를 누가 만들었습니까? 네, 이번에는 그리고 저 박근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박근혜도 이거 누가 구속을 해놨고 윤석열이 맞지 않습니까? 자, 윤석열이가 해놓고서도 얘 문재인이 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얘기 안 해도 아는 사람은 다 알고 있습니다. 박근혜가 불쌍합니다. 근데 박근혜 동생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문재인의 편을 들고 문재인한테 고맙게 생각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죄 없는 사람을 문재인, 예? 자, 유견셀이 다 똑같은 인간들이 박근혜 죄 없는 것 갖다 구속을 해놓은지 벌써 언제입니까? 예? 풀려나올지도 못하고 지금도 제대로 풀려나오게 됩니까? 자, 땅까지 지금 시끌시끌 버끌합니다. 그런데 예, 문재인이 자, 지방의 땅도 사놨다는 거 이거 다 국민의 재산, 이거 어마어마한 거 박탈합니다. 서울도 니 땅 내 땅 할 거 없이 조상까지 다 숙대발을 해놨는데 이 대한민국 미쳐도 보통 미친 게 아닙니다. 공무원도 또 경찰 이것도 가짜가 많이 돌고 있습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튜브라고 해서 다 나쁜 게 아니거든요. 이 가짜 유튜브 진실로 보도하는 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어느 쪽에 장단을 맞춰야 할지 어느 쪽에 진실인지 거짓인지 확신을 갖고 말씀을 하셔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선거 투표에는 이 사람이 해야 되는 거 안 해야 되는 거 똑바로 알고 찍어야 하는지, 예? 저도 작답을 못합니다. 참, 이 국민이 누구를 찍어야 할지, 참, 저는 그렇게 말 못합니다. 예? 안 찍었으면 안 찍었지. 누구 찍어라 찍어라 합니까? 이 나라 개판 만들어 놔가지고 사람 죽이고 거짓말 시키고, 예? 이런 사람을 찍어야 나라가 삽니까? 안 됩니다. 절대. 야, 자, 여당에서도 몇십 년 동안에 거짓말 시어시어 하면서 이것들이 저것들이 불법을 해놓고 나몰라는 식으로 밀어버리고, 예? 이게 나라의 대한민국으로서 책임을 하는 공무원, 경찰, 군인입니까? 자, 얼마 전에도 경찰 참 억울하게 가신 분도 있습니다. 얼마나 자신들 답답하게, 예? 속이 상했으면은 이 코로나까지 참 이건 맞고 나면 괜찮은데 맞고 안 나니까는 이 주변에 참 이 경찰도요, 자기네들도 책임을 못 지니까는 가족들한테 서로 받아가져오라는 거 있죠. 이게 말이 됩니까? 예? 그러면 이 저기 경찰도 코로나 받으면서 가족들한테 서로 받아가져오라는 거, 이거는 자기 아들한테 책임을 못 지겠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예? 검사, 판사 지금 개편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경찰도 우리 가족이고 군인도 우리 가족입니다. 자, 군인들도 먹는 것까지 개돼지로 취급을 하고 이게 나라입니까? 예? 쓰레기는 누가 쓰레기냐고 이 더불어민주당 인간들 막말, 자, 쓰레기 만들어 놓은 거, 예, 문재인 인간들이 쓰레기를 만들어 놓고 누가 쓰레기를 합니까? 예? 참 이거는 자기네가 살려고 하는 세상인지 남은 죽거나 말거나 참 나몰라라는 식으로 무책임하게 나가고 이러면 안 됩니다. 국민이 있나 없나 사는 거는 인생은 마찬가지인데 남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됩니다. 피해 주면은 예, 각자들이 알아서 책임을 지어야 되는데 책임도 안 지고 나몰라라는 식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문재인이요 말하는 거 보면은 자, 박근혜가 저렇게 나오는 거 문재인 덕이라고요? 참 이 괘씸한 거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
죄송한데 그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이 말하는 거 보면 괘씸합니다. 문재인이 어떻게 박근혜를 저렇게 해놓고, 예? 나중에는 자 윤석열이 집어넣고 윤석열이가 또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 이거 뭐 대통령 선거까지 장난해야 됩니까? 예? 죄 없는 박근혜를 저렇게 해놓고 문재인이가 잘한 거라고요? 자, 박근혜 동생도 마찬가지예요. 박근혜 동생도 미친년 아니에요? 예? 지 언니를 이렇게 해놓고 나서도 자 문재인한테 고맙게 생각한다고요? 내가 저기 잘하든 못하든 남의 가족이든 잘하든 못하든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 예? 저는 내 자식이라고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저 주변의 인간들이 남의 자녀, 내 자녀까지 불법 만들어놓은 거 절대 용납 못합니다. 자, 문재인도 자 자기가 잘하는 줄 아는데, 자 박근혜 참 여자라고 해서 우습게 보지 마시오. 박근혜 동생도 미친년 아니에요? 예? 윤석열이 문재인이 저렇게 해놓고, 예? 박근혜 동생도 미친년 아니냐고, 예? 똑바로 하라고, 똑바로, 예? 나라 똑바로 지켜야 된다고, 예? 여러분들 태극기 여러분 힘내시고, 저도 이렇게 한 바퀴 빙 돌았는데 모처럼 오래간만에 만나가지고, 예, 유튜브 만나서 대충 얘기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저 지금 여기 광화문에 대한문에 저쪽에 있죠? 경찰들이 다 고생하고 있습니다. 저쪽 대한문 쪽에 참 고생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데뿐이 아니라 자 경찰도 고생도 고생이지만 군인들도 있죠. 참 이 먹는 것도 잘 먹어야 되는데 개돼지로 취급하고 있답니다. 네, 250명 참 개돼지로 음식을 주는 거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누가 이렇게 하는지 처벌을 엄하게 받아야 됩니다. 나라 살립시다. 불법 검사 검찰, 자 누구죠? 박영수, 김명수, 예, 자 박범계 다 구속을 해야 합니다. 예, 용납 못합니다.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예, 젊은 사람들 힘내시고 저 이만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광화문 광장에서 1시간 40분 동안 농성을 했는데 2편으로 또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을. 한 5분 정도 기다려, 한 10분 정도 뒤에 방송을 다시 시작하고 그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멀리 하셔야 됩니다.
야, 이게 손님들이 보니까 배터리를 엄청나게 잡아먹고 그래, 배터리를.
이게
Victory 오면은 예.
내가
아니, 아, 배터리 갈아야 돼. 아, 이거 무선이 배터리가 엄청 이거 상관은 엄청 좋아요.
누가
예?
아, 근데 밤에 또 늦게까지 방송하시면서
근데 껍데기 11시
11시?
일어나니까. 아, 근데 저희 그 손님들가 엄청 또 밤새운 사람이에요.
아, 배우면서 같이 가서 근데 왜 그 내 전화번호
뭐 하는 것 같은데.
그래요.
맞아요.
아, 아니 근데 그게 여자야.
여자인데
아니.
배터리 쓸고 갈았으니까.
좋다. 하나, 둘.
예? 아니요, 충전 못해요. 충전 안 하는 게 좋아. 저번에 저거 잡으시고.
우리 이거 한번.